이번에는 탄화수소 분류를 해보자. 위에서 우리가 탄화수소는 뭐에 따라서 뭘 기준으로 분류한다? 탄소의 결합 형태에 따라서 분류를 한다. 그 말을 했었고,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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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탄소의 결합 형태에 따라서 단일 결합, 다중 결합 하는지, 사슬 고리 형태를 띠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분류를 한다고 했었다. 자, 그거를 바탕으로 여기에서 직접 분류를 해볼 거야. 일단 처음에는 처음 분류는 사슬형, 고리형으로 먼저 나눠보자. Acyclic, 이거를 우리가 사슬형이라고 부르고, 두 번째로 우리가 고리형이라고 해서 cyclic. 일단 사슬인지 고리인지 이걸로 먼저 나누고 나서 각각에서 시작을 해보자. 사슬형에서 어, 우리가 결합, 단일 결합인지 다중 결합인지에 따라서 어떻게 나뉘더라. Saturated, 우리가 포화, 불포화의 개념 위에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했었지. 포화 탄화수소랑 불포화 탄화수소, unsaturated 불포화 탄화수소로 나뉜다. 이렇게 봤었고, 포화는 말 그대로 H가 포화된다라고 했었어. 주어진 어떤 탄소의 사슬에서, 주어진 구조에서 뭐가 H가 최대한 결합을 한다. 한 결합. 이거를 우리가 포화 탄화수소라고 했었고, 이거의 이름을 우리가 뭐라고 하자라고 약속을 했지? Alkane이다. Alkane. 이렇게 말을 했었다고. 이제 alkane에서 R은 이제 앞에 붙는 말이고 cane 뒤에 ane이라는 이런 접두 접 접두가 아니라 접미어가 붙으면 우리가 포화탄화수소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는 거야. 한글로는 alkane, alkane. 얘는 일단 특징이 불포화도를 봤을 때 포화니까 당연히 불포화도가 없겠지. 영 상태에 있는 거고. 어 그리고 alkane을 봤을 때 C가 엔개라고 했을 때 H가 몇 개 붙는다 했어? 이엔 플러스 이 개가 붙는다 했지. 그거를 이제 위에서 살펴봤다. 불포화도를 하면서 요 그림을 보면서 C가 엔개가 있을 때 H는 최대한 결합하면 이엔 플러스 이 개 이렇게 된다라고 말을 했었지. 그러면 이거대로 쭉 가질 수 있는 예시들을 쭉 써보자. C가 한 개 있으면 뭐야? C가 한 개 있으면 씨에이치 포, C가 두 개 있으면 씨투에이치 식스, C가 세 개면 씨쓰리에이치 이렇게 쭉 간단 말이야. 씨포에이치 텐. 오케이? 얘네들을 다 뭐라고 부르고 alkane이라고 부르고, alkane은 이제 묶음의 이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각각에 따라서 또 이름이 붙여져. 얘는 뭐야? 메테인, 얘는 에테인, 얘는 propane, 얘는 butane 이렇게. 그 명명 이름 붙이는 거는 우리가 alkane 그리고 alkene 거기서 그 단어에서 따로따로 명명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다. 오케이? 그래서 요게 이렇게 쭉 가는 거고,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 분류가 지금 같이 alkane으로 돼 있잖아. Alkane이라 돼 있는 것 중에 탄소 개수가 달라지면 이것들을 다 동족체라고 이야기를 해. 동족체. C가 일보다 크게 이제 쭉 가는 거지. 오케이?
Alkane의 동족체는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불포화 탄화수소, 이거를 볼 건데, 불포화 탄화수소는 파이 결합이 한 개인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을 때랑 다중결합을 가지고 있을 때랑 그게 따로따로 달라져. 즉 포화에서 C간 파이 bond가 추가로 형성이 되는 건데, 오케이? 일단 파이 bond가 생기려면 C 개수가 몇보다는 커야 돼? 두 개보다는 커야겠지. N, N이라고 할까? N? 위에서도 C가 아니라 N. N, C의 개수를 N이라고 했으니까 N이 이보다 클 때, 그치? 파이 결합이 생길 수 있겠고, 요 파이 bond는 뭐야? 중요한 특징을 갖는다 했지. 전자가 풍부한 사이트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작용기로 판단을 해줄 수 있다. 작용이 일어난다. 반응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 얘기를 하면서 탄소 간 본드가 한 개 추가 시 H가 두 개 빠지고 D는 일씩 증가, 마이너스 이. 이 얘기도 불포화도에서 했던 내용이다. 오케이? 일단 불포화 탄화수소는 이렇게 이제 보면 되고, 얘가 이제 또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어, 탄소 탄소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는 경우를 우리가 뭐라 불러? 얘를 알켄이라고 불러. 한글로 알켄. 얘는 점, 접미어로 이엔이를 이제 붙인다고 생각하면 돼. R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전체적인, 일반적으로 alkane, 알켄 이렇게 부르는 거고, 이거를 붙인다는 게 중요하다. C가 삼중결합을 하고 있으면 얘는 alkyne, 뒤에다가 yne 요거를 붙인다. Alkyne. 그래서 이중결합이 있는지 삼중결합이 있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또 이름이 바뀐다는 거. 이중결합이 여기서도 쭉 동족체를 한번 써보자. 이중결합이 한 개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C의 N에 H가 몇 개겠어? 이 엔 개가 되겠지. 즉 얘는 아이에이치디가 몇인 거야? 일인 거고. 만약에 이중결합이 두 개가 있어. 두 개가 되면은 C의 N에 H 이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아이에이치디는 몇이 되겠어? 이가 되겠지. 뭐 이렇게 쭉 이제 갈 수 있겠지. 그리고 삼중결합 봤을 때 삼중결합도 만약에 삼중결합이 한 개가 있어. 그런 경우는 얘는 C의 H가 마이너스 이로 시작하는 거고, 얘는 한 개만 있어도 I 몇이야? 이로 시작하는 거지. 삼중결합이 만약에 한 개 있고 이중결합이 또 하나가 있어. 얘는 alkyne 이거 두 개가 다 해당되는 건데, 이렇게 되는 경우는 씨엔의 H가 이 엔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할 수 있고, 아이에이치디가 몇이야? 삼 이렇게 볼 수 있지. 이거는 뭐 alkyne, 정확히 alkyne에 해당되는 건 아닌데, alkyne은 진짜 순수하게 삼중결합만 있는 경우가 alkyne이야. 얘는 그냥 섞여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런 식으로 나타내 줄 수가 있다. 또 여기서 조심하면, 조심해야 될 거. 또 이거 또 나오지? 이거 우리가 골격 구조식 그릴 때 이거 에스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스피 혼성이기 때문에 골격 구조식 어떻게 그려야 된다? 선형으로 그려야 된다. 리니어. 이거 조심해야 된다는 거. 이 정도 하고, 음, 요, 요거 이야기해볼까? 파이가 두 개, 이중결합이 두 개 있으면 우리가 뭐라 하자? 얘는 diene. N이 뭐라 했어? N이 이중결합에 해당되는 점, 접미어라고 했지. 그러니까 두 개가 있으면 diene. 또 diene 이거를 alkadiene 뭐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고, 아무튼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사슬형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 포화탄화수소, 불포화탄화수소.
포화는 alkane이라고 부르고 불포화를 alkene, alkyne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다. 뭐에 따라서 이중결합이면 alkene, 삼중결합이면 alkyne. 뭐 어렵지 않지. 우리가 불포화도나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을 위해서 다 하니까 이건 그냥 단순히 분류만 하면 되는 거야. 다음 고리형에 대해서.